안녕하세요. 더365치과 이주형 원장입니다. 오늘은 주무시면서 편안하게 치과 치료를 받아보실 수 있는 수면치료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수면치료는 모든 치과 치료에 광범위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치과 치료 중 수면치료를 가장 많이 병행하는 진료는 임플란트 수술입니다. 특히 전체 임플란트, 뼈이식 임플란트 등 고난이도 임플란트 수술 케이스의 경우 수면치료와 함께 임플란트 수술을 진행하시면 주무시면서 편안하게 최고의 임플란트 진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임플란트 수술뿐 아니라 사랑니 발치, 충치치료, 신경치료, 스케일링 등 다양한 일반 진료들에 대해서도 모두 수면치료가 적용 가능합니다. 수면치료를 이용하시면 여러 치아의 다양한 진료들을 하루에 모두 한꺼번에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치과 진료에 대한 두려움으로 치과를 오지 못하고 계신 환자분들이나 임플란트 수술을 받으셔야 하는데 걱정이신 환자분들께서는 저희 더365치과 수면센터를 이용하시면 편안히 주무시면서 최상의 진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는 저희 더365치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더365치과 이주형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